하나님께서 주시는 제목은 천국 배경의 축복을 소유하는 소유의 축, 어, 말씀 제목입니다. 천국 어, 배경의 축복 어, 소유. 이 말씀을 한 주간에 언약으로 꼭 붙잡고 응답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렘넌트들에게 가장 필요한 시간이 있어요. 시간. 그 시간이 바로 서밋 시간, 서밋 타임. <clears throat> Summit이란 뭐냐면요, 최정상이잖아요. 최정상. 어, 음, 최고 그러죠. 그 최고가 제일 좋잖아요. 최고 서밋들, 서밋 정, 정상들의 그 모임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 서밋보다 더 중요한 거는요, 영적 서밋 타임, 그 영적 서밋 타임. 왜냐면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 시대 살릴 주인공인데 그 주인공이기 때문에 시대를 살리고 오천 종족 이삼칠 나라 살려야 되기 때문에 어, 복음을 증거할 주인공인데 나에게는 영적인 힘이 필요해요. 어떤 영적인 힘이냐? 오력이요, 오력. 영적인 힘, 지적인 힘, 체력의 힘, 경제적인 힘, 만남의 축복, 어, 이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필요한데 응답받는 방법이 너무 쉬워. 어려운 것이 아니라 너무 쉬운 방법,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는 축복을 누리시기 바랄게요. 너무 쉬운 방법 알려줄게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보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어 그랬어요. 좌우의 어떤 것보다 예리하고 혼, 영, 관절, 골수를 찔러 쪼개서 마음과 생각의 뜻을 판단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잡아야 돼요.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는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각인 뿌리 체질되어졌는데 하나님이여 오력의 축복을 응답으로 더해 주십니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이사야서 사십 장 팔 절 말씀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듭니다. 어, 우리 결혼하신 분 남편분들한테 꽃 받으셨죠?
<laughs> 뭘 네예요? 누가 네했어요? 음. 저, 저희는 저희, 저희 사모님한테, 집사람한테 어, 생일날, 저기 결혼 기념일날 꽃을 선물해 준 적이 없고 자꾸 닥달해가지고 이렇게 해줬어요. <laughs> 왜냐하면 결혼 기념일이 언제인지 아직도 몰라요. 그래서 그래서 어, 자꾸 물어보면은 신경질 내길래 아예 먼저 어, 저기 물어 저 먼저 사다 사놔요. 그 다음에 이렇게 줘요. 그런데 그 꽃은 시듭니다. 풀은 마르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 그랬어요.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응답받는 거예요. 너무 쉬워요, 쉬워. 이 말씀이 계속 들으면은 각인되어져요. 어느 정도냐, 얼마나 쉽냐. 내게 자꾸 불신앙이 오고 염려가 오는데 말씀 들으면 살아나요. <clears throat> 말씀 들으면. 혼자 있는 시간에 계속 말씀을 듣잖아요. 혼자 있는 시간. 우리 렘넌트들 혼자 있는 시간. 블록할 때도 말씀 듣죠? 음, 공부할 때도 말씀 듣죠? 공부하기 전에도 말씀 듣죠? 그러면은 사람이 어떻게 하냐? 영혼이 살아나요. 소생케 된다 그러죠. 혼자 있는 시간에 말씀을 듣고 그리고 성경 말씀을 쓰고 성경 말씀을 암송하고, 이때 무엇을 하면 되냐? 이때 사소한것 있죠. 아주 사소한 문제. 내게 안되는것 있잖아요. 공부하다가도 안되는 거, 안되는 것, 모든것, 이거를 어떻게 하냐? 빌립보서 육 장 칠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라. 이렇게 맡기는 거예요. 그러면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리라 그랬어요. 이렇게 되어져. 너무 쉽다 그랬죠? 그러면 정체성이 발견되어져요. 정체성.
정체성. 다시 말해서 영적 서밋이라는 나에 대한 정체성이 발견되어져요. Remnant. <clears throat> 요게 발견되어져요. <clears throat> 구원받은 Remnant, 요게 발견되어집니다. 신명기서 삼십삼 장 이십구 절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나는 구원받은 최고 행복한 사람이구나. 요게 발견되어져요. 우리 렘넌트들은요, 이 속에 있으니까요, 말씀 속에 있으니까 아, 내가 최고 행복한 사람이구나. 사소한 것, 큰 문제 안 되는 것이 있어도 아, 나는 최고 행복한 사람이구나. 왜냐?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으니까. 괜찮아요. 문제가 와도 괜찮아. 왜냐하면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이랬어요. 응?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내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여호와의 구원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 죄 문제, 저주 문제, 사단의 권세, 이 문제를 완전히 해결받은 하나님의 자녀. 이 하나님의 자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삼칠 나라 살리고 오천 종족 살릴 참된 주인공 빛이다. 서밋 렘넌트. 여기서 끝나면 괜찮은데 이제는 서밋 다운 고백이 되어져. 사람이요, 생각이 다르면요 말이 달라지죠. 어떤 말이 달라집니까? 영적 서밋 다운 고백이 되어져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저는 이게 아, 누구나 하는 줄 알았어요. 아무나. 근데 아니더라고요. 이게 아무나 누구나 하지 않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현장 가니까 그 그리스도를 전달하고 복음을 전달하고 그리스도 고백하세요. 이제 영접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는 그리스도라는 단어를 말을 하지를 못하죠. 예, 예수 그리스도 한번 복음 전하셨죠. 다른 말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드라마 얘기, 어? 뭐 쇼핑 얘기 그런 걸 다 하는데 이 단어만 말을 못해. 아, 신기하더라고요. 신기하더라고요. 여기서 말을 못해. 이 말을 말을 이 입을 열지를 못하더라고. 야, 희한하게. 영적인 영적인 거죠.
그런데 서밋의 고백 한번 보십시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임마누엘. 우리 렘넌트들이 임마누엘 축복 누리는 거예요. 오직 예수. 이거만큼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오직 그리스도. 어, 복음을 깨닫게 하신 것도 하나님. 봐보세요. 어떤 어려움, 어떤 문제 있어도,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절대 무너지지 않는 신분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셨어요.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널 이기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반석 위에 세워진 인생, 음부의 권세가 널 이기지 못하리라. 신분과 권세의 축복을 주셨어요. 그렇다면 이 권세를 사용하는 비밀이 바로 무엇입니까? 천국 열쇠를 내게 주리니 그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흑암은 떠나갈 수밖에 없어요. 예수 이름으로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응답해 주십니다. 어, 그는 너를 돕는 방패, 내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보니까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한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리라 그랬어요. 흑암의 권세, 우리 원수 사단 마귀가요, 우리를 속일 수는 있는데 우리를 건드리지를 못한다 그랬어요. 예수 이름 앞에 권세를 사용하는 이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요. 어떤 걸 소유했냐? 이 서밋의 배경을 누리는 사람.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얼마나 우, 웃었는지 몰라요. 우리 친구도 혹시 싸우면 혹시 누가 자꾸 괴롭히잖아요. 우리 목사님 그때 얘기하셨잖아요. 그러면 장로님이 쫓아가죠. 예? 또 뭐 전도사님이 쫓아가죠. 또, 또 누가 쫓아가겠잖아요. 근데 제가 그, 그거를 생각한 게 아니고 혹시 누가 괴롭히면은 다 그러라니까요. 제가 지난주에 저기 찾아가서 청년 찾아가서 거기 기도해주고 왔는데 우리 저기 있잖아요. 마샬 멀티짐 관장님.
가가지고 주짓수 하는 우리 관장님이 계시거든요. 그 어떤 저기냐면은 잘못 걸리면은 관절이 파열되고, 잘못 걸리면은 이 살인 기술이 딱 들어가지고 끝장나는 그 관장님이 쫓아가서 도복만 입고 딱 그 정문 앞에 있기만 해도 끝나는 거야. 배경. 요거 얘기하려. 배경. 혹시 사무엘 누가 누가 막 괴롭히지? 얘기하라니까. 도복만 입고 딱 가기만 해도 애들이 쫄아가지고 도망간다니까. <laughs> 제가 오늘 이 성경 말씀에 너를 돕는 방패 내 영광의 칼이시로다 이러길래, 아, 내가 오늘 칼을 갖고 올까? <laughs> 방패를 하나 만들어 올까? 우리 우리 한샘이 자나 보네. 아, 이, 이걸 갖고 올까? 만들어서 이 생각을 했는데, 자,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우리의 배경은 천국 시민. 다시 말해서 진짜 응답 중에 응답은요, 보이지 않는 것이에요. 어, 구원받은 우리 영적 서밋들을 위해서 하나님이요 천사들을 동원해 준다 그랬어요. 구원받을 후사들을 위해서. 근데 더 중요한 건 열왕기하 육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 말씀에 영적인 비밀을 모르는 이 청년이요, 뭐라 그러냐, 아, 안 보인다 그랬어. 두렵고 떨고 있어요. 그런데 엘리사가 다 그래요. 저 봐라, 불말과 불병거, 불병거가 가득하다 그랬어요. 산 위에. 우리 렘넌트가 가는 현장에 이미 하나님께서 불말과 불병거를요 가득하게 보내주셨다, 파송하여 주셨다. 이유는 딱 하나, 우리의 서밋 배경 되시는 축복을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무엇 때문에요? 세계복음화. 공부 잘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세계복음화. 그럼 공부, 공부하지 말라 그러냐? 그게 아니에요. 공부는 기본. 기본으로 하는 거예요. 기본. 결론이요. 결론. 결론. 이천이십이 년 우리 주일학교 렘넌트들이 꼭 붙잡아야 될 언약이에요. 어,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 말씀 보니까요. 삼십팔 절인가요? 삼십팔 절, 사십팔 절. 영생 주시기로 구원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그랬어요.
어, 나 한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내가 있는 현장에 구원 주시기로 작정된 자, 예비된 자, 그리스도의 제자 분명히 있거든요. 이것을 통하여서 이천이십이 년 응답을 받을 것이에요. 비대면이든 대면이든. 다시 말해서 어, 저희 그 유광수 목사님이 오셔서 말씀하시는 그 플랫폼의 응답을 받으실 것이에요. 이게 다락방이든 지교회든 같이 함께 받을 것이에요. 이 언약을 꼭 붙잡고 응답받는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천국 배경의 축복을 소유한 모든 우리 렘넌트들의 증인, 세계복음화의 주역, 주인공들이 한 주간의 언약 붙잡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